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포도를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. 우선 위치를 대략 이렇게 잡아주고요. 그러면서 가지에서 나오는 포도 앞부분에 한 덩어리, 뒷부분에 한 덩어리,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위치를 정해줍니다. 기존과 다르게 이번에는 포도를 이렇게 한 개씩 그렸잖아요, 소재를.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여러, 어떻게 보면 알이 여러 개가 있는 그런 포도를 그리는 건데, 하나하나 막 세세하게 묘사할 필요는 없고요. 전체 덩어리랑 어, 포도 알의 그 위치 정도를 잘 보면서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선의 그 굴곡의 그 강약을 이용하면서 약간 이렇게 두껍게 사용하는 부분들은 두꺼운 선을 이런 식으로 잡아서 그리고 있고요. 얇게 쓸 때는 연필 끝을 약간 세워서 하시면 좋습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또 잡고, 책상에 그냥 종이를 놓고 그리는 거기 때문에 약간 얇은 선이랑 중간 톤의 연필의 선을 넣을 때는 이렇게 연필 잡듯이 잡으면, 잡으면 더 좋거든요. 이 안에서도 사물이 아래에 이렇게 땅이랑 닿는 이런 부분들은 조금 진하게 설정을 해줍니다. 그래서 대략적으로 위치랑 포도 알 그런 부분들을 잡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약간만 제가 그림자 처리를, 그림자와 어두운 그런 덩어리들을 함께 묶어서 이렇게 마치 소묘하듯이 한번 이렇게 톤을 깔겠습니다. 어디까지나 그냥 간단한 드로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끝나고, 음, 살짝 만약에 뭐 수채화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이 따로 준비가 돼 있거든요. 이 다음에 수채화를 그릴 거라서 어떻게 보면 수채화를 위한 <laughs> 간단한 스케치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그리고 드로잉만 그냥 끝내도 되고요. 궁금하신 분들은 수채화를 클릭해 보셔도 됩니다. 제가 링크 올려드릴게요. 그래서 최소한 뒷부분에 있는 거랑 앞에, 앞에 있는 그 포도 알이랑은 살짝은 구분이 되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림자 처리랑. 그래서 한 이 정도 대충 대략적인 포도 알의 형태랑 그리고 덩어리감이랑 음, 간단한 드로잉 연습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더 그리셔도 되지만 더 하고 싶을 때 딱 멈추는 거예요. 딱 여기까지만 그리면 기분이 좋기 때문에 더 하고 싶은 생각이 들잖아요. 그래서 딱 멈추면 다음에 또 그리러 오거든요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